안녕하세요. 바이텍켐스입니다. 가상현실 공간에서 분자구조를 설계하고 계산 작업을 통해 교육에서부터 신약 개발 의사결정에 도움을 주는 Nanome을 소개합니다. Nanome은 브이알 machine을 통한 가상현실에서 general chemistry에서부터 drug discovery까지 실시간 molecular design 환경을 제공합니다. Nanome은 다음과 같이 다양한 브이알 헤드셋을 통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교육기관에서는 Nanome의 가상공간을 활용하여 보다 직접적이고 새로운 방식으로 chemistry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전 세계 글로벌 및 국내 대학에서도 이미 Nanome을 도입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연구소에서 Nanome은 medicinal chemistry뿐만 아니라 protein engineer까지 drug discovery와 관련된 다양한 연구원들이 함께 참여하고 협업하여 decision making을 할 수 있습니다. 추가 구매하실 수 있는 plugin인 Stack을 통해 molecular design뿐만 아니라 chemical property 계산, 에너지 minimization, docking, chemical interaction 등 다양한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Nanome에 대한 추가 문의사항이나 구매와 관련된 문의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룸에 접속하시면 Entry List라고 하는 주 메뉴부터 Content Discovery라고 하는 Nanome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컨텐츠를 확인할 수 있는 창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필요 없는 창은 닫아주시거나 잠금을 해제해 주셔서 원하는 위치로 옮겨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가 바로 분자구조를 드로잉 해보겠습니다. 분자구조는 오른쪽 마우스 컨트롤러에 A 버튼 눌러주신 다음 Medchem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좌측에 나오는 Build 메뉴에서 제가 원하는 구조를 선택해서 트리거 버튼을 꾹 누르시는 것만으로 이렇게 분자구조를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추가적인 작업을 통해서 계속해서 제가 원하는 구조를 드로잉하실 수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오류가 발생하는 부분은 붉은색으로 표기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Delete 선택하신 다음 어, 제가 특정 atom을 bond, residue 원하는 옵션을 선택해 주신 다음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다음과 같이 구조를 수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다시 Build를 선택해 주셔서 원하는 atom을 추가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드로잉하게 된 구조는 그립을 통해서 이렇게 이동과 확대, 축소, 회전을 진행하실 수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measurement 기능을 통해서 atom과 atom 간의 distance, 또 특정 atom 간의 앵글과 같은 다양한 측정 기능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한 분자 구조는 제가 원하는 형태로 디스플레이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변경은 entry list 메뉴에 디스플레이를 선택해 주신 다음 원하는 구조를 선택해 주시고 원하는 디스플레이를 선택하실 때마다 그에 대한 모습이 변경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ligand와 receptor가 docking한 결과를 어, 일반적인 투디 프로그램으로 보셨을 때는 아, 그냥 이렇게만 배열이 됐구나 라고 하는 정도로 와 닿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Nanome에서는 직접 이 docking된 결과도 확대해서 이 receptor 내부의 공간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배열, 이 방향으로 docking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보다 직관적으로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어, 처음에 다 여러분들 그 mixed reality로 저 Nanome에 들어오신 분들 계시면은 저처럼 이렇게 화면도 같이 보면서 Nanome 작업을 하실 수가 있는데, 만약에 mixed reality를 꺼놓고 접속하신다면 지금 그 사막 배경, 하늘 이런 게 보이실 거예요. 화면이 보이지 않고. 네, 근데 이 작업은 로비로 다시 나갔다가 들어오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뭐 굳이 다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어, 기본적인 메뉴는 이제 여러분들도 보시겠지만 나중에 presenter가 되고 나서도 이걸 가지고 조작하고 세부 메뉴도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 메뉴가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좀 카메라로 들어서 보여드려야겠네요. 되게 애매하네. 이렇게 하면 될까요? 좌우로 바꿔서. 네, 어, 이게, 이게 확실히 그렇네요. 자, 어, Quick Menus라고 있어요. 이 Quick Menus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제 리스트 상단에 이제 메인 메뉴를 다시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제가 다시 load, 첫 번째 load, 아니면 여기 메인 메뉴, 집 아이콘, 이 홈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entry라고 해서 다시 네, 기본 메뉴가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entry 메뉴에서 다시 한번 지금 제가 불러드린 구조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필요하다면 여기 줌 버튼을 눌러서 바로 제 앞으로 focusing 이동을 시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hierarchy 메뉴, 이걸 통해서 해당하는 부분을 select하고 deselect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디스플레이 메뉴에서 제가 원하는 부분을 선택하면 네, 커튼으로 할지 퍼티로 할지 혹은 코일로 할지 이런 것들도 디스플레이에서 다 변경하실 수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레이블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렇게 디스플레이에서 선택을 하게 되면 레이블이 나타납니다. 자, 그럼 이제 어, 어, 권한 요청하셨네요. Accept 하면 이렇게 presenter란에 지금 이렇게 어, presenter가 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request를 보내실 수가 있어요. 리스트 메뉴에서 여기 왕관 이걸 하면은 어, 이번에 제가 이걸 좀 조작을 해볼 테니까 저한테 권한을 주세요라고 요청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request presenter를 클릭하시면 이제 requester 분이 또 리스트 메뉴에 팝업이 뜨게 돼요. 안내 메시지가 뜨게 되는데 그럼 그분께 어, 왕관 권한을 받으면 그분 아이콘에는 왕관 표시가 뜨게 됩니다. 지금 저, 저기 지금 계시네요. presenter 분. 또 select하고
그럼 이렇게 움직여요.
<laughs> 지금 presenter 분께서 아, 네, 지금 열심히
저, 저도
그러면 지금 어, 교수님께서도 이제 왼, 왼손 리스트 메뉴에서 좌측 상단 request presenter 클릭해 주시고, 아, 네.
네, 근데 저는 아까 해봤으니까 혹시 다른 분.
자, 다른 분도 request presenter 하시면 네, 이채은 님이 이제 왼손, 왼손에 있는 메뉴 좌측 상단 request presenter에서 accept 해주시면 그분께 권한이 가게 됩니다. 네. 어, 아무도 request 지원자가 아, 네, request 바뀌었죠. 지금은 어, 진영님으로 바뀌었고요. 네, 그러시면은 지금 여기서 아까 제가 어, 홈 메뉴 entry에서 구조를 지금 내 앞으로 가져오는 것부터 한번 해볼까요? 네. 어, entry 메뉴에서 어, 구조 부분에 돋보기 아이콘 클릭하시면 지금 저 멀리 떨어져 있는 구조가 지금 바로 presenter 분 앞으로 바로 이동할 거예요. 카메라도 보여드릴게요. 이 카메라 지금 제 화면에 보이시면 좋겠는데, 그러면은 여기 entry list에 여기 구조의 돋보기 클릭하셔서 구조를 바로 가져오시거나, 네, 직접 구조를 잡고 양손으로 잡고 확대, 축소, 회전 네, 해보실 수 있고요. 어, 자, 어, 지금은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방에 들어와서 이것저것 해보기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어, 방을 만드실 때 직접 이제 개인 방, private 방을 만들어서 한 분 한 분 각자 개인 방에서 한번 연습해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이제 여러분들께서 그냥 수업을 듣기만 하시는 거라면 이렇게 들어와서 쭉 present 교수님께서 진행하시는 거 보고 패널 포토도 해가면서 이 각도에서도 한번 보고 이 각도에서도 한번 보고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조작을 내 놈을 나도 좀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 로비로 들어가셔서 네, private room 만드셔서 오로지 나만의 공간에 오셔서 아까 그 tutorial 사용하는 방법, 그다음에 컨텐츠 spatial recording 보면서 하나하나 연습해 보시면서 좀 익숙해지시면 좀 더 나중에 다 같이 여러 사용자들이 들어왔을 때 어, 권한 저한테 한번 줘, 주세요. 제가 한번 뭐 체크해 볼 게 있어요. 제가 이 distance 한번 볼게요. 아니면 질문이 있는데 뭐 이 부분이 바뀌면 어떻게 될까요? 좀 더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을 하실 수가 있겠죠.